네, 안녕하세요. 믿는 생각입니다. 어, 제가 일하는 솜니움 기독교 정치사회연구소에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첫 번째 세미나를 준비를 했는데요. 혹시 관심 있는 분 계실까 하여 영상을 찍습니다. 어, 정치, 문화, 종교 다시 상상하기라는 제목으로 이제 준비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육 주차 모임을 합니다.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모임을 하고요. 대학에서 정치학을 가르치시는 손미석 선생님 모셔서 첫 번째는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듣고요. 그리고 이제 준비된 텍스트들이 있습니다. 강의 듣고 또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갖고요. 그리고 이제 K극우와 기독교 세미나, 이제 요즘 대부분의 진보 기독교 단체에서 이제 이 극우 기독교 문제 다루거든요. 저희가 선별한 텍스트와 함께 이제 뉴스앤조이 기자 엄태빈 기자님 모셔서 지금 현장 취재 이야기도 듣고 또 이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그리고 또 삼 주차에는 특강이 있는데요. 일 주차에 오셨던 손미석 선생님께서 오셔서 다시 권력의 대기실과 밀실정치 그리고 광장에선 종교에 관한 주제로 어, 강의를 해주십니다. 더 구체적 내용은 이제 구글 폼에 있으니까요. 이제 구글 폼도 이따 살짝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 주차 때는 이 모든 현상의 기반에 있는 이 혐오 문제, 혐오는 어떻게 정치의 원동력이 되는가, 이 관련된 주제로 나누고, 그리고 오 주차째는 이제 좀 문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신카이 마코토를 분석한 책이 있는데, 재난이라는 공통된 키워드를 가지고 이 책이 이제 이, 이 애니메이션, 문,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일본의 특히 청년 세대의 문제들을 다루는데요. 즉 그게 한국에서도 비슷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정치적 재난이기도 하고, 그전에 코로나 문제부터 해서 더 사회적 참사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을 때, 어, 새로운 미래 세대들이 어떻게 이 상황을 극복해서 어, 그 방향성을 잡아야 될까를 고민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문화 현상들을 같이 좀 편하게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요. 이제 신카이마코토 영화를 보고 오는 것도 미리 추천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주는 앞에 이야기들을 좀 정리하고 약간 그 다음 비전의 문제를 다루는데요. 민주주의 문제와, 어, 시민 공동체 문제와 또 교회는 교, 교회의 미래에 관해서 어떻게 될까에 관해서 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월 삼일부터 오월 팔일까지고 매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반에서 육 회차 이렇게 모임을 하고요. 오프라인 공간은 이제 솜니움 모임 공간에서 하고요. 홈페이지에 보시면 오시는 길 보면은 이제 공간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합정역 상수역 사이에 있고요. 회비는 전체 참여가 팔만 원이에요. 그래서 월 만 원 이상 후원해 주시는 회원분들은 이제 절반비로 참여를 하고 있고요. 구글 폼에는 이제 매 일주일 전마다 저희가 텍스트를 미리 전달을 드린데요. 어떤 텍스트들이 제공되는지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읽을 거리가 제공되고, 어, 모든 모임은 이제 줌과 오프라인 모임, 온라인 오프라인 병행으로 이렇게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줌 링크를 누르셔서 이렇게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솜니움 홈페이지를 이제 네이버에 솜니움 기독교 정치사회연구소 이렇게 치면 홈페이지가 나와요. 보면은 바로 밑에 세미나 신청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면 구글 폼 신청 폼이 나오고요. 아니면 아까 여기서 세미나 홈페이지 세미나를 누르면 이 첫 번째 세미나에서 구글 폼 누르면 또 신청 폼이 나옵니다.
영상 댓글에도 신-, 요 구글 폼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이제 조금 자세하게 어느, 어떻게 진행될지, 시간이 없는 날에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을 드렸고요. 미리 시간이 되면 보고 오면 좋을 영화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강사 선생님 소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나누는 책은 이제 김홍중 선생님의 서바이벌 Modernity 팔 장, 구 장 요, 요런 내용입니다. 어, 서울대 사회학 교수인데요. 자, 여기가 약간 비종교인이지만서도 이렇게 민중신학과 새로운 생존주의를 있는 뭐 인류세 이야기부터 해서 어, 이제 신학과 사회학이 만나는 그, 그 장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요거 부분을 손민석 선생님께서 그 맥락을 소개해주는 강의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엄태빈 기자님 오시는데, 이 텍스트들은 저희가 일주일 전에 보내기 전에 다시 한번 검토를 하면서 조금 조정될 수는 있습니다. 지금 이화여대 성명선 선생님의 이제 논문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많이 바쁘게 성명선 선생님께서 불려다니고 있고, 또 오픈된 텍스트가 있기도 해서 살펴보고 이 논문을 번역한 거를 보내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최근에 발제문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김진호 선생님도 최근에 발제한 글이 있는데요. 그리고 꼭 이게 아니더라도 최근에 그, 그 기사형 기독교 사회문제연구원에서 이 주제를 발제한 내용이 있어서 요거를 읽고 또 와서 기자분을 만나서 또 이 현상에 관해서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주차 때는 요 이제 다시 강의입니다. 지금의 이제 계엄 문제를 살펴볼 때 정치와 이제 권력이 어떻게 만나느냐, 특히 이제 권력이 작동하는 공간이 이제 좀 은밀하고 복합적 경로로 형성되는데, 여기에, 여기에 관한 이제 정치 철학적 접근, 그리고 광장에 선 종교의 문제를 검토합니다. 사실 요즘에 많이 이 계엄과 관련해서 많이 나오는 게 독일의 나치 시대 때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움직이는 것에 조금 더 긍정적인 영향으로 움직였던 헌법학자죠. 칼 슈미트, 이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데요. 이거를 오늘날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지 칼 슈미트의 헌법과 정치책에 있는 텍스트를 저희가 함께 미리 이제 제공하고 또 요 주제로 강의를 듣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사 주차 때는 이제 혐오 문제를 살짝 다루려는데요. 그래서 이제 페미니즘을 다룬 책과 그 다음에 퀴어와 기독교 이야기를 다룬 책, 그리고 이제 요즘 중국 혐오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어, 다루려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다 읽으시면 좋고, 어, 이게 책의 일부 챕터만 나눈 건데요. 일부분만 관심 있는 것만 읽어 오셔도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퀴어 아포칼립스 요 책이 아마 사월에 솜니움 북클럽 책이 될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신카이마코토 책을 보면서 이제 영화를 세 개를 추천했습니다. 너의이름은 날씨의아이, 스즈메의 문단속.
그런데 이제 이 영화들은 다 안 보고 이제 요약 영상을 보고 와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영화를 보기 전에 이 책의 챕터를, 책을 먼저 읽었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인터넷의 발전으로 서로 약간의 단절과 새로운 연계가 필요한 그런 문제부터 해서 여러 이제 재난 문제, 재난을 어떻게 극복해서 그 다음을 살아갈 건지 이런 이런 문제의식이 영화에 담겨 있는데 이것을 좀 철학적으로 분석한 책이 있습니다. 그걸 함께 읽어보고 또 영화도 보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갖고, 마지막에는 이제 니클라스 루만 전공자이신 정성 선생님의 책의 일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 사회에서 이제 여러 공동체들이 있는데 그 공동체들이 자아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때 이제 가족 개념에서 필요한 어, 우리가 공동체에서 필요한 어떤 개념이 있는데 그게 이제 이제는 그 고전 사회의 가족을 넘어서 현대 공동체에서 이 가족 기능을 어떻게 대안적으로 뭐 만들어갈 수 있는가에 관한 좋은 책이, 좋은 논문이죠. 이 논문들의 모음이 사실 이 책인데요. 그래서 루만에 관한 이야기도 하면서 어, 대안적인 모임, 이렇게 누군가를 혐오하거나 폭력으로 다시 집결하는 방식의 정치 공동체, 종교 공동체가 아니라 또 다른 친밀 공동체의 가능성. 그리고 이제 이거는 종교에 관해서 제가 이 책의 이 챕터의 일부분은 영상으로 소개를 했는데요. 좀 더 이제 풀 텍스트로 육 장에 있는 미래의 교회 공동체, 아까도 앞서 얘기한 이제 그런 극우 기독교 공동체가 아닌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존 카푸토는 이제 미국 현상에서 이제 미국 극우 기독교 이야기를 많이 언급하면서 새로운 교회 공동체 이야기를 많이 나눕니다. 그래서 사실 음, 사실 이제 트럼프 정치 이야기도 좀 많이 언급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우리나라 상황에서도 어울리는 맥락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찰스 테일러와 다른 정치 철학자들이 함께 공저한 민주주의의 재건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민주주의, 대의민주주의가 어떻게 약점을 보완해서 더 성숙한 민주주의로 나아갈, 나아갈 수 있을지, 이게 정치 공동체에 관해서, 시민 공동체에 관해서, 종교 공동체에 관해서 이 텍스트들을 읽고 이제 앞서의 논의들을 기억해서 마무리하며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어느 한 가지 주제로 뭐 극우 기독교만 다룬다거나 아니면 뭐 재난 문제만 다룬다거나 혐오 문제만 다룬다거나 그렇기보다는 이 주제를 모두 아울러서 정치와 문화와 종교를 한 번씩 생각해보는 그런 이제 패키지로 만든 세미나고요. 우리가 이제 모임을 해보고 아, 좀 더 재밌다, 혹은 좀 더 이 주제에 대해서 더, 좀 더 깊이 있는 공부가 필요하다 할 때 다음 세미나나 다음 특강 같은 거 혹은 북클럽으로 저희가 차차 어, 공부를 진행해 나가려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편하게 온라인 혹은 오프라인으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게 구글 폼에 참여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